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오 승무패 십오 회차 분데스리가 여덟 경기, 라리가 여섯 경기입니다. 지난 승무패 십사 회차는 역배 두 개와 중배 여섯 개로 판세 예측 십육 퍼센트의 gambler가 예측한 이월되는 다수 이변판이 되었고요. 지난 분석 시 말씀드렸듯이 낯선 매치들로 독식이나 이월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역시 이월이 됐는데 제일 큰 이변판은 사 번 매치 마치다와 도쿄베르디전에서의 베르디의 승리가 이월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이 등 당첨자가 사십이 명이 나왔다는 게 한 경기로 땅을 치고 아쉬워했을 걸로 생각됩니다. 뭉딴 멤버 픽은 열 개가 적중되며 아쉬움을 남겼고요. 이번 회차 분데스리가와 라리가의 경기들로 역시 예측이 쉽지 않은 매치들입니다. 뭉딴 픽에 본인 픽 네다섯 개를 잘 선택하셔서 대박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분데스리가 육 위 라이프치히와 오 위 마인츠 매치입니다. 라이프치히는 직전 하이덴하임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사 무를 하고 있고, 마인츠는 직전 장크트파울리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으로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마인츠가 앞서 있는데 배당은 일 점 구사 대 삼 점 칠오로 라이프치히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라이프치히의 공격수 풀센, 누사 등의 부상이 있고 마인츠에는 수비수 슈테판 베르의 부상이 있습니다. 오, 육 위의 육 점짜리 매치인데요. 라이프치히는 공격수 이외에도 부상자가 많은데 직전 리그 십육 위 하이덴하임전에서도 두 골을 먼저 먹은 후 따라가며 무승부를 했는데 부상 공백으로 주춤한 흐름이고 그래도 여섯 경기 일 승 오 무로 패하지는 않는 저력은 보이고 있습니다. 마인츠는 이재성이 후반 교체 출전 후 한 골 일 어시스트로 이 대 영 승리의 주역이 되었는데요. 상대가 역시 리그 십오 위 파울리로 전반까지는 홈이지만 팽팽한 경기를 했는데 그 답답함을 이재성이 풀었습니다. 팽팽한 공방전이 될 매치인데요. 부상 공백이 큰 라이프치히와 원정 약세를 보이는 마인츠입니다. 라이프치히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분데스리가 십칠 위 하이덴하임과 구 위 묀헨글라드바흐의 매치입니다. 하이덴은 직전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오 연패를 끊었고, 묀헨은 직전 아우크스부르크와의 홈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로 묀헨이 우세하고 배당도 삼 점 공공 대 이 점 이팔로 역배당이고요. 하이덴은 직전 두 골을 앞서가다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며 두 골을 내주고 아쉬운 무승부를 했고, 묀헨은 직전 골키퍼 오물린이 전반 이십구 분 만에 퇴장당하며 수적 열세를 버티지 못하고 세 골을 내주며 패했는데, 문제는 이번 매치인데요. 주전 골키퍼 니콜라스가 부상으로 빠져있고 서브였던 오물린마저 퇴장 징계로 이번 매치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삼 번 옵션인 지벨이 골문을 지켜야 하는데, 축구에서 골키퍼의 중요성은 수비수들에게는 매우 중요해 불안감을 안고 매치에 임한다는 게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양팀 중원에 부상 공백이 있고 직전 하이덴이 묀헨전 초반 앞서가는 경기력을 생각하면 쉽게 넘어갈 일은 아닐 걸로 생각됩니다. 하이덴하임의 승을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분데스리가 십이 위 브레멘과 팔 위 볼프스부르크의 매치입니다. 브레멘은 직전 프라이부르크 원정에서 오 대 영으로 패하며 삼 연패 중이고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볼프스는 직전 보훔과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사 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브레멘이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육삼 대 이 점 오칠로 볼프스의 우세를 본 큰 차이 없는 역배당입니다. 브레멘에는 수비수 프리도르의 부상이 있고 볼프스에는 중원의 아놀드, 골키퍼 그라바라의 부상이 있고요. 브레멘은 쓰리백에서 중원의 뒷공간이 여러 번 뚫리며 대량 실점을 하는 모습이었고, 볼프스는 선취골을 먹고 밀어붙이며 팔십일 분 동점골로 무승부로 마무리했는데요. 양팀 다 선취골을 먹은 후 대처 방법에서 차이를 보였는데, 브레멘은 밀어붙이다가 대량 실점을 했고 볼프스는 상대의 내려앉은 수비를 뚫어내는데 애를 먹는 모습이었습니다. 리그 사 위 프라이부르크의 전력과 리그 십칠 위 보훔의 전력으로는 상대에서 그 차이가 있었습니다. 브레멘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분데스리가 십육 위 보훔과 십사 위 호펜하임의 매치입니다. 보훔은 직전 볼프스부르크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호펜하임은 직전 슈투트가르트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호펜하임이 앞서 있는데, 배당은 이 점 사이 대 이 점 팔일로 보훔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보훔에는 중원의 홀트먼, 파슐리크 부의 부상이 있고 호펜하임에는 중원의 헬로제크, 수비에 켄트레이의 부상이 있습니다. 삼 오이 폼의 보훔과 오 삼 이 폼의 호펜하임은 같은 쓰리백과 파이브백을 쓴다고 보면 되는데요. 리그 하위팀들 간에 만만하게 본다면 공격적인 쓰리백으로 나올 걸로 보이는데 보훔은 좀 끈적거리는 경기를 하는 반면 호펜하임은 직전 경기는 일방적으로 밀렸지만 원샷 원킬로 무승부를 만드는 모습이었습니다. 상성을 고려해도 승패가 나뉠 경기인데 이른 선취골이 나온다면 난타전이 될 수도 있는 매치입니다. 보훔의 승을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분데스리가 십오 위 장크트 파울리와 십 위 도르트문트의 매치입니다. 파울리는 직전 마인츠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삼 연패 중으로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도르트문트는 직전 우니온 베를린과의 홈 경기에서 육 대 영으로 대승하며 이 연패를 끊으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일 승 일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사 점 공육 대 일 점 팔칠로 역배당입니다. 파울리에는 팀 내 득점 일 위 길라보기와 수비수 실리아키스의 부상이 있고 도르트문트에는 율리안 브란트, 은메차의 부상이 있습니다. 이번 매치는 정상적인 전력으로 하면 파울리가 절대적으로 밀리지만 도르트문트는 챔스를 병행하며 리그에서의 흐름이 그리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요. 다음 매치가 주중 챔스 십육 강 릴과의 홈경기 일 차전이 있어 어디에 비중을 두느냐에 따라 로테이션을 돌릴 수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직전 우니온 베를린전 대승으로 리그에서 한숨을 돌렸는데 파울리에도 에이스의 부상 결정이 예상되고 있고 도르트문트가 이번 매치보다 다음 매치가 주중 챔스전 후라 영향이 있어 이번 매치는 승리를 우선으로 할 거란 생각입니다. 장크트 파울리의 패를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라리가 육 위 라요와 십일 위 세비야의 매치입니다. 라요는 직전 비아레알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삼 연승 후 이 연패를 하고 있고 세비야는 직전 마요르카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세비야가 앞서 있는데 배당은 이 점 삼사 대 삼 점 이일로 라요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라요에는 공격의 카멜로, 중원의 이시, 로페즈의 부상이 있고 프루토스의 퇴장 징계 결정이 예상되고 세비야에는 중원의 구델리, 로콩가의 부상 결정이 예상됩니다. 라요는 직전 비아레알전 전반 삼십여 분에 키 플레이어 프루토스의 퇴장으로 수적 열세로 일 대 영으로 석패를 했지만 경기 내용에서는 대등한 경기를 했고요. 세비야는 많은 슈팅 수에 비해 확실한 피니셔가 없었고 선제골을 지키지 못하고 구십일 분 극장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 에이스의 공백을 어떻게 메우고 세비야의 루크바키오의 봉쇄가 숙제인데 직전 퇴장만 없었다면 홈 삼 연승의 상승세가 이어질 수도 있었던 라요로서는 반등을 위한 중요한 매치입니다. 라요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라리가 일 위 바르셀로나와 구 위 소시에다드의 매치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직전 라스팔마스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오 연승 중이고 소시에다드는 직전 레가네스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바르셀이 앞서 있고 배당도 일 점 이육 대 십일 점 이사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기존 전력이나 최근 흐름으로 봐도 전력의 차이가 큰데 바르셀은 주중 챔스 십육 강 일 차전이 있고 소시에다드는 유로파 십육 강 일 차전이 있어 같은 조건이라면 더욱 이변은 없을 매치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분데스리가 삼 위 프랑크푸르트와 이 위 레버쿠젠의 매치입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직전 바이에른 뮌헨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레버쿠젠은 직전 홀슈타인킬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레버쿠젠이 우세하고 배당도 사 점 오사 대 일 점 칠사로 역배당이고요. 프랑크푸르트는 중원에 마티노비치, 수비에 로빈 코지의 부상이 있는데 그보다 더 큰 공백은 팀 내 열다섯 골로 득점 일 위였던 마르무시를 겨울 이적 시장에서 맨시티로 이적시켰습니다. 레버쿠젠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 선수가 없고요. 일곱 경기 무패가 끊긴 프랑크푸르트와 이십일 경기 무패의 레버쿠젠으로 이 삼 위 간의 맞대결인데 레버쿠젠은 다음 매치가 주중 챔스 십육 강 일 차전 바이에른 뮌헨 원정이 있어 두 경기 모두 부담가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시즌 평균 득, 득실이 비슷한데 에이스가 빠진 공격진의 손실을 프랑크푸르트가 얼만큼 메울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요. 프랑크푸르트도 직전 리그 일 위 바이에른 뮌헨전에 이어 리그 이 위 레버쿠젠을 만난다는 게 홈이지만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걸로 보입니다. 프랑크푸르트의 패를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라리가 삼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사 위 빌바오의 매치입니다. 에이티는 직전 발렌시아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고, 빌바오도 직전 바야돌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칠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빌바오가 앞서 있는데 배당은 이 점 공이 대 삼 점 칠칠로 에이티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에이티에는 미드필더 코케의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빌바오에도 미들의 산체의 부상 결장이 예상됩니다. 빌바오의 직전 칠 대 일 대승이 이번 매치까지 이어질지가 주목되는데 상대 바야돌리드의 후반 초반 퇴장으로 수적 우세까지 더해지며 대승을 한 거라 기존 전력 차이에 더욱 차이를 보이며 대승을 했던 경기였고 에이티는 발렌시아에게 무난한 승리를 했습니다. 양팀 다음 매치는 주중 챔스 십육 강과 유로파 십육 강이 있어 주변 상황도 비슷하고요. 양팀 상성 아홉 경기 무승부가 없이 결과를 내고 있는데 리그 순위도 삼, 사 위로 모든 게 팽팽한 상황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라리가 십육 위 레가네스와 십사 위 헤타페의 매치입니다. 레가네스는 직전 레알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헤타페는 직전 베티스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이 연승이 끊겼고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헤타페가 앞서 있고 배당도 삼 점 이일 대 이 점 육칠로 역배당이고요. 주요 부상 선수는 양팀 모두 없고 파이브백을 쓰는 레가네스는 공격도 수비도 딱히 어느 쪽에도 강점이 없어 직전 경기 슈팅수 두 개로 졸전을 했었고요. 헤타페도 사 사 이 폼에서 뚜렷한 윙어가 없어 볼 점유율 대비 기회를 많이 만들지는 못하고 있는데 직전 경기력으로만 보면 그나마 헤타페가 조금 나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원정 삼 연승으로 원정 경기력이 더 올라온다는 게 특이한 점입니다. 홈에서도 그리 강점이 없는 레가네스로 허술한 수비가 발목을 잡을 거로 생각됩니다. 레가네스의 패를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분데스리가 십삼 위 우니온 베를린과 십팔 위 홀슈타인 킬의 매치입니다. 우니온은 직전 도르트문트 원정에서 육 대 영으로 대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홀슈타인은 직전 레버쿠젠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우니온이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육공 대 오 점 이육으로 정배당이고요.
우니온에는 세 명의 부상이 있고 홀슈타인에도 주전 세 명의 부상이 있는데 대체 선수들도 부상 선수가 많은 홀슈타인입니다. 직전 도르트문트에 대패를 한 우니온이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라도 승리가 필요한 매치인데요. 직전 후반 칠십오 분 이후 네 골을 먹으며 무너졌는데 전의를 상실한 모습으로 우리나라 정우영 선수가 교체로 나가고부터 무너졌다는 게 그나마 다행으로 여겨집니다. 홀슈타인은 부상 선수가 많은데 팀의 주전 미들인 프레스와 피클러의 공백을 어떻게 대처할지가 관건입니다. 우니온 베를린의 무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분데스리가 십일 위 아우크스부르크와 사 위 프라이부르크의 매치입니다. 아우크스는 직전 묀헨글라드바흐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고, 프라이부르크는 직전 베르더 브레멘과의 홈 경기에서 오 대 영으로 승리하며 삼 연패 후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프라이부르크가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육육 대 이 점 팔공으로 아우크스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아우크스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이 없고 프라이부르크는 수비에 로젠펠더의 부상이 있습니다. 상승세의 양팀인데 아우크스는 직전 경기 메넨이 전반 이십구 분 만에 골키퍼가 퇴장당하며 수적 우세를 가지고 모리스의 해트트릭으로 완승을 했는데 전반까지는 오히려 위기가 더 있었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으로 위기를 넘기며 후반의 승부를 보았고요. 프라이부르크는 볼 점유율에서는 밀렸지만 상대가 실점 후 반격을 하는 뒷공간을 잘 공략하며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수적 우세에도 초반 밀리는 모습과 골키퍼의 선방이 없었다면 선취골을 먹었을 아우크스의 수비에는 불안함이 존재하는데 이번 매치 홈이라는 어드밴티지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아, 아우크스부르크의 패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라리가 팔 위 마요르카와 십구 위 알라베스의 매치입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세비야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알라베스는 직전 에스파뇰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마요르카가 앞서 있고 배당도 이 점 이오 대 삼 점 오육으로 정배당이고요. 마요르카에는 중원의 코스타, 몰라네스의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알라베스는 공격에 코네치니의 부상 결장이 있습니다. 무리케의 헤더가 위력이 떨어진 마요르카는 그래도 시즌 초반에 따놓은 승점으로 현재 리그 팔 위는 유지하고 있는데요. 아직 반등의 기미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반면에 알라베스는 사사의 포메로 상대 파이널 서드까지는 무난히 침투하는데요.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보였던 직전 경기였고 공격적으로 나가며 득점은 올리고 있지만 그만큼 실점도 하고 있어 성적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마요르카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라리가 십이 위 오사수나와 십팔 위 발렌시아의 매치입니다. 오사수나는 직전 셀타비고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발렌시아는 직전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발렌시아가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삼공 대 삼 점 삼이로 오사수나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오사수나는 오사일 포메로 수비에 무게를 두고 안정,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면서 득점 기회가 많지 않아 득점력이 높진 않은데 수비도 숫자 대비 평균 일 점 일육 실점을 하며 무승부가 많은 경기를 하고 있고, 공격수 비드, 부디미르가 시즌 십삼 득점으로 제 몫은 하지만 그 외의 득점 루트가 없다는 게 장점이자 약점입니다. 발렌시아는 초반에 부진했는데 최근 흐름이 조금 나아지고 있지만 시즌 평균 실점이 일 점 육사로 높고 원정 경기는 이 점 공공으로 더 높아지며 이번 시즌 아직 원정 첫 승이 없습니다. 오사수나의 승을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